안녕하십니까, 강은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OBAMA 미국 대통령의 초청으로 내달 칠 일 미국 워싱턴주에서 한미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인 가운데 북한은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최후 통첩장을 발표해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십육 일 공개된 통첩장에서 북한 최고사령부는 남한 정부가 대화를 위해선 모든 반북행위에 대해 사죄를 해야 한다며 기존 반북행위에 대한 예고 없는 보복행동을 경고했습니다. 이는 북한의 국경일이자 김일성 주석의 생일이었던 태양절에 국내 보수단체 회원들이 김정은 국방위원장 등의 사진을 불태운 퍼포먼스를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북한은 평화로웠던 태양절 행사와는 별개로 첨예한 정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Pentagon은 월요일 태양절 행사가 무리 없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후 며칠 내로 미사일이 발사될 가능성은 남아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전 세계가 북한과 대화의 창을 열기 위해 노력하는 가운데 나온 이 최후 통첩장. 이로 인해 앞으로 한국 정부의 대응에 어떠한 변화가 올지는 아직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